여러분, bonjour. 자, 아, 여러분들과 함께 소위 얘기하는 DELF 신유형에 대해서 아앵을 공부하게 될 정일영입니다. 오늘은 이제 실제로 구유형에서 신유형 지금 이 두 가지 유형이 지금 있, 있는데 과연 신유형은 뭐가 달라졌을까라는 점이에요. 이런 점을 중심으로 앞으로 어떤 식으로 강의를 해 나갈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주는 그런 오리엔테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한번 봅시다. 일단 DELF가 뭔지는 다 알 거예요. 프랑스 능력 자격시험이라고 해서 한 번 따면 평생 유효한 그런 자격증 시험이에요. 단 한 번 봐서 평생 유효하기 하기 때문에 내가 한 번 얻은 점수가 계속 갈 확률이 있어요. 그러니까 기왕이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점수를 높게 받는 게 유리하다는 거야. 지금은 점수가 영역별로 다 표시가 돼요. 그리고 옛날에는 한 번 딴 거는 다시 볼 수 없었어요. 지금은 다시 볼 수는 있어요. 하지만 굉장히 번거로워요. 여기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봤던 거를 프랑스 본부에서 가서 그거를 취소시키고 다시 해야 돼. 굉장히 복잡해. 그러니까 처음에 준비할 때 한꺼번에 열심히 준비해야 하는 게 필요해요. 우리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동영상 강의하게 될 이 DELF 아앵의 경우는 여기에 나와 있는 뭐 아, 구십 시간을 해야 되고 기초적인 그런 일상적이고 친숙한 표현을 이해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원칙적인 이야기예요. 그리고 저기에 적혀 있는 각 시간들, 단 니보별로 적혀 있는 시간들은 어디까지나 네 가지 영역, 듣기, 말하기, 쓰기, 읽기 네 가지 영역을 골고루 했을 때 해당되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저 시간이 우리나라 학생들에게 딱 맞는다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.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얼마나 공부를 하는지에 따라서 이 시간은 다양하게 적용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. 자, 아앵, 앞으로 공부하게 될 아앵, 이 구유형과 신유형이 뭐가 달라졌는지를 보자 이거죠. 먼저 구유형과 신유형의 가장 큰 차이는 듣기와 독해가, 아, 듣기와 독해에서 주관식이 없어진다는 거예요. 이건 아앵부터 다 똑같아요. 위까지. 없어져요. 대신 없어진다는 얘기는, 주관식이 없어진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 텍스트에 있는 어휘를 선택지 세 개에 주어질 때 똑같은 어휘를 주어주지 않는다는 얘기예요. 왜? 그러면 바로 답을 고를 테니까 난이도를 조절할 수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를 위해서는 텍스트에 있는 어휘와 의미는 같은데 형태가 다른 어휘나 표현을 주기 때문에 이게 단계가 높아질수록 선택지에서 답을 고르는 게 더 어려워져요.
이게 첫 번째 차이점이에요. 다음 두 번째 차이점은 뭐냐면 구유형 듣기에는 없었던 새로운 유형이 신유형에 추가가 돼요. 그게 바로 여기는 다섯 번째예요. 방식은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알겠지만 내용을 듣고 그 텍스트에서 이야기하는 어휘가 내 눈앞에 있는 이마주, 그림들 중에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oui non에 체크를 하는 거, 확인, 표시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엄밀히 따지면 듣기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특정 어휘에 대한 어휘력을 평가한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해요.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이거는 점수를 더 줄 수, 더 주기 위한 하나의 방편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 독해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유형 자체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. 그런데 특이하게 좀 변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지도 부분이에요. 어떤 위치, 방향이나 위치를 알려주는 지도 구유형에서는 우리가 직접 펜으로 지도를 방향에 따라서 그렸죠. 그런데 신유형에서는 객관식이기 때문에 지도가 A, B, C에 각자 다 나와요. 그 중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지도를 고르면 돼. 더 난이도는 낮아졌어요. 지도에 대한 건. 하지만 그 위치와 관련된 그 글, 글의 내용에 대해서 아는지 모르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그 뒤에 더 추가가 돼요. 신유형에서는. 요게 좀 특이한 점이면 특이한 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작문과 구술은 신유형과 구유형의 차이점이 없어요. 똑같다는 얘기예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아엔부터 세투까지 점수를 높게 받으려면 여전히 작문과 구술에 초점을 맞추어서 집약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여기 두 영역에서 점수가 낮으면 전반적으로 듣기와 독해를 아무리 잘해도 점수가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구유형과 신유형에서, 그러니까 델프란 시험이 뭐 새로 신유형이 있고 구유형이 있다고 해서 그게 뭐 크게 달라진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기본적으로 작문과 구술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여전히 철저하게 공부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될, 집중해야 될 부분은 달라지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특히 신경을 쓰셔야 돼요. 내용은 다 똑같아요. 이건 뭐 이제 실제로 내용 안에 들어가서 작문과 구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이런 문제가 나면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내가 상세하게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. 자, 이 우리가 지금 동영상 강의를 하고 있는 내용들, 이것들은 지금 여기에 이 책이 DELF A 엔 신유형과 관련돼서 출판될 교재예요. 그런데 보면 알겠지만 얼핏 봐도 두께가 꽤 있잖아요. 우리가 동영상으로 강의하는 내용은 사실 여기 교재에 들어가는 모든 내용을 담고 있진 않아요. 여기에는 지금 영역별로 거의 열 개씩 들어가 있어요. 근데 동영상 강의는 그렇게 많이 할 수 못해요. 따라서 물론 동영상 강의에서 다뤄지는 문제 같은 경우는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면 충분히 공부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내가 스스로 공부를 해서 성적을 높일 훈련을 하기 위해선 교재, 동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나머지 내용을 교재에서 철저하게 공부를 해야 돼요. 그러면 교재를 혼자 공부하다가 질문할 내용이 있을 거 아니야. 여러분들 틀림없이 궁금한 사항이 있을 거라고요. 그러면 여기 질의 및 답변 게시판에 여러분들이 올리면 내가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줄 거예요. 그러니까 동영상 강의에서 다뤄지는 내용이 이 교재 안에 일부로 포함되는 거지 교재 전체 내용이 다 동영상 강의로 다뤄질 수 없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교재를 다 다루면 정말 엄청나게 양이 많아져요. 그래서 사실은 불가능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동영상 강의는 동영상 강의대로 보고 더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서 자기 학습, 자기 혼자 공부하는 자율학습의 기본을 가지려면 이 교재에 있는 나머지 내용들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돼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나와 함께 아앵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, 여러분들이 아앵을 공부하면서 절대 방심해서 안 될 게 뭐냐? 여러분들은 DELF 가장 기초 단계인 아앵에서 끝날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아앵을 끝나면 아두, 배앙, 배두, 심지어는 세앙, 세두까지 갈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렇다면 굳이 왜 가장 기초 단계인 아앵을 해야 되느냐? 이건 아행 자체의 문제보다 실제 델프라는 시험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, 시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이기 때문이에요. 점수도 높게 받으면서 윗단계들의 시험 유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한꺼번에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아앵을 공부한다는 거예요. 아앵에서 공부를 끝낼 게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명심하고, 내가 강의 도중에 중요하다, 위 다른 니보에서도 이건 꼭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도 있을 거야. 그것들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? 반복 학습이에요.
복습이 가장 중요하니까 배운 내용을 십 분이라도 반드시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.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 자, 상세한 내용은 동영상 강의에서 내가 설명을 할 테니까 강의 때 다시 보도록 합시다. Au revoir et bon courage.